You stare into my eyes and it makes you wonder, is she the one I'll take home? I stare right back at yours and it makes me wonder, why is he here all alone?
안녕 궁금이들. 나는 안다야. 냅다 한번 반말해봤어. 왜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나는 열일곱 더하기 십 정도? 음, 그 정도, 음, 꽃다운 열일곱 살이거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렇게 편한 느낌으로 반말로 한번 해보려고 해. 왜냐면은 오늘은 너네를 위해서 내가 학생 메이크업을 준비했거든. 그래서 이렇게 가발이랑 교복까지 입고 이렇게 와봤어. 일단 오늘 메이크업은 올리브영 많이 가잖아, 우리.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구성해봤거든? 올리브영 제품들 중에서도 좀 저렴한 제품들 있잖아. 그런 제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구성을 해봤어. 우리 학생 궁금이들이 아마 따라하기 좀 좋고 좀 쉬운 그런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게. Go go! 일단은 지금 스킨케어는 다 하고 온 상태라서 바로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 선크림은 요거 좀 촉촉한 그런 선크림이어가지고 피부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수분감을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야. 그래서 요거를 조금씩만 발라줄게. 요렇게 좀 촉촉하게 올라가는 거 보이지? 요렇게 소량만 발라도 피부에 전체적으로 다 바를 수 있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바르면 돼. 짠! 요렇게. 딱 보기에도 엄청 촉촉해 보이지? 일단 요렇게 선크림도 촉촉하게 한번 해봤어. 오늘, 오늘 쿠션은 요거 쓸 거야. 이거 비건 쿠션이어가지고 비건 제품들 많이 찾는 친구들한테 좋을 것 같아. 근데 이게 조금 단점이 크기가 조금 커가지고 약간 들고 다니긴 좀 불편하기는 해. 근데 요것도 좀 살짝 촉촉한 그런 타입이라서 학생들이 쓰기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왔어. 그래서 약간 커버력이 엄청 많진 않은데 촉촉하게 피부를 그냥 한 톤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 그냥 요렇게 피부결을 좀 예쁘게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 요즘은 학교 갈 때도 메이크업 하는 친구들 많잖아. 그래서 그냥 요거 대충 한 겹 호로록 바르고 가도 괜찮을 그런 쿠션이거든. 근데 요즘은 학교 규정이 좀 어떻게 되나? 옛날에는 화장하고 막 이러면은 안 됐잖아. 나 때는. 나 때는 말이야. 어? 화장하고 이러면은 혼이 났거든. 그래서 보면은 요렇게 한 겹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커버력이 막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닌데 피부결을 되게 이쁘게 만들어주지 않아 뭔가? 쌩얼이 원래 이쁜 느낌처럼? 거기다가 비건 쿠션이니까 너네한테 엄청 추천을 해주고 싶었던 쿠션이야. 다음은 컨실러는 내가 좋아하는 LUNA 컨실러 가지고 왔어. 어, 이걸로 나는 잡티들을 커버해줄게. 분명 우리 학생 궁금이들 중에서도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하는 궁금이들 많을 거란 말이지. 나도 아직까지 피부가 좋진 않지만 나는 중고등학교 때는 더 안 좋았거든, 진짜로. 그때는 진짜 너무 피부가 안 좋아서 그냥 커버를 해도 잘 커버가 안 되는 그런 피부였어. 그래서 괜히 그런 거 막 상상하는 거 알아? 나한테 요술램프가 갑자기 생겨서 지니가 소원, 소원을 들어준다면은 나는 세 가지 중에 하나는 피부를 좋게 만들어달라고 빌어야지 막 이런 생각했었어. 그만큼 나는 학생 때 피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요즘은 근데 그러려니 해 그냥. 요즘은 메이크업 제품들도 워낙 잘 개발이 돼 있고 이렇게 해주고 요런 여드름에는 내가 지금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이 컨실러를 살짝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다른 메이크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좀 꾸덕하게 마르게 해주고 나중에 블렌딩을 해줄게. 다음은 눈썹. 눈썹은 요거 가져왔어. 좀 화장... 어! 부러졌어. 이게 무슨... 이거는 좀 자연스러운 다크 브라운의 컬러여서 흑발인 친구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요게 모양이 약간 물방울 모양으로 커팅이 되어 있어서 좀 똥손인 친구들이 브로우 그리기에 좀 좋은 그런 모양이거든? 그래서 좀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라인을 좀 그려주고, 그리고 물방울 납작한 모양으로는 좀 이렇게 채우면서 하기가 좋아. 눈썹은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려줄게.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도 좀 쓸어줄게, 앞부분을. 이 스크류 브러쉬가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피부에 좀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 난 눈썹은 너무 억지로 막 깔끔하고 다른 모양으로 그리려고 하기보다 그냥 자기 눈썹 맞춰서 좀 빈 부분은 채워주고 정리만 해주는 그런 스타일이 더 이쁜 것 같거든? 그냥 억지로 깔끔하게 하려다 보면은 눈썹 진해지고 너무 똑 떨어져 보이고 그래가지고. 이게 왜냐면 내 경험담이거든. <laughs> 나 옛날 거 보면은 눈썹이 완전 깔끔하긴 한데 완전 이렇게 종이 김 붙인 것처럼 딱 돼 있고 엄청 진하고 그렇더라. 왜 그러고 다녔는지 몰라. 왜 나한테 아무도 이상하다고 말을 안 해줬을까? 아니, 나 말해준 사람 한 명 있었다. 우리 오빠.
내가 평소에는 화장 안 하고 이렇게 다니다가 어디 놀러 가거나 친구 만나거나 이러고 와서 메이크업 하고 있을 때 나랑 딱 마주치면은 오빠가 막 엄마한테 엄마, 안다현은 왜 화장을 저렇게 하고 다녀? 무슨 얼굴은 하얗고 입술은 빨갛고 막 눈은 까맣고 왜 저래? 이랬거든? 근데 나는 그때 당시에 어, 뭐야 짜증나게 이러면서 뭐야 뭔 소리야 이랬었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 일단은 눈썹 그려줬고 여기 발라놓은 컨실러를 조금 펴발라줘볼게. 컨실러도 펴발라주고 완벽하게 가려지진 않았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 자연스럽게 깨끗하게 피부 표현이 된 것 같아. 평소에 하는 느낌보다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지 않니? 그 다음에는 쉐딩 해줄게. 학생 메이크업이어도 쉐딩은 포기할 수 없잖아, 우리, 어? 우리 귀여운 학생 궁금이들. 그치만 너무 세게 하면은 너무 이렇게 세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연한 컬러를 이용을 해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쉐딩을 해줄게. 나도 옛날 거 보니까 난 여기가 엄청 쉐딩을 세게 했더라, 여기를. 캣츠 그 뮤지컬 분장처럼. 그때 왜 그랬을까? 좀 자연스럽게 약간 여기 미간 요런 쪽이랑 코 끝에 쪽만 좀 살려줄게. 그때는 또 내가 막 플럼 그런 컬러 좋아했어가지고 막 엄청 그런 거 바르고 다녔었는데. 플럼 컬러 립이랑 눈도 그때 막 마르살라 컬러 이런 거 버건디 컬러 유행했었거든? 그런 거 엄청 바르고 다녔었어. 좀 이건 좀 티엠아이인데 아까 내가 막 학생 때 피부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았었다 그랬잖아. 메이크업을 처음 시작했었던 계기가 피부 때문이었거든? 다른 건 몰라도 피부 트러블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걸 너무 가리고 싶은 거야. 지나가다가 화장품 매장 보여가지고 들어가서 이거 가리는 거 달라고 그랬어. 태어나서 제일 처음으로 사본 화장품이 컨실러였어. 이렇게 좀 연한 컬러로 자연스럽게 코를 이렇게 쉐딩해줄게. 큰 브러쉬로 턱 쪽에도 조금 해줄게. 너무 어두워지지 않게 자연스럽게 조금만 쓸어줄게. 그래서 그 컨실러를 계기로 이제 막 틴트, 옛날에 막 ETUDE 디어달링 틴트 그런 거 막 엄청 많이 썼었거든. 아, 생각보다 우리 궁금이들이 내가 메이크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들이 좀 많았거든.
음, 이런 정도 자연스럽게 살짝만 깎아줄게. 그 다음에는 아이섀도우. 좀 우리 학생 궁금이들이 가성비 있게 쓸만한 그런 팔레트로 가지고 왔거든? 가격이 엄청 비싸지는 않아서 이게 얼마였지? 올리브영에서 만 원대인가? 그런 걸로 기억하거든? 근데 컬러가 엄청 다양하고 좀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컬러들 조합으로 되어 있어서 좀 궁금이들이 잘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 일단은 이게 다 좀 웜 톤 계열이기는 한데 이거 똑같은 팔레트로 쿨 톤 버전도 있거든? 그래서 쿨 톤 궁금이들은 그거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 일단은 여기 있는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 너무 단계 어렵지 않게 좀 간단하게 할게. 섀도우도 한 세 개? 두세 개 정도만 쓰려고 해, 오늘은. 일단은 요렇게 음영을 깔아주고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 그냥 딱 데일리로 쓰기 좋은 컬러? 자연스럽게 이렇게 애교살 밑에 그림자까지 이어서 음영을 잡아줄게. 이렇게 약간 점, 아래 점막이랑 좀 띄워서 음영을 잡는다고 생각하고 넓게 해주면은 나중에 여기 애교살만 밝혀주면 애교살이 팍 튀어나와 보이거든? 억지로 나는 애교살을 만들 거야 하고 이렇게 선 긋지 말고 좀 이런 자연스러운 베이스 컬러로 좀 눈 모양 따라서 음영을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잡아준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오히려 조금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애교살 밑에 쪽으로 좀 음영을 넣는다는 느낌으로. 사실 우리 학생 궁금이들은 그냥 여기까지만 해도 진짜 이쁜데. 학생 때는 뭔들 이뻐. 그때는 그, 딱 그게 최고요. 그때 그 모습 그대로가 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끝에 있는 요 컬러로 음영 잡아줄게. 눈 끝에 쪽에 좀 음영을 그윽하게 잡는다는 느낌으로 해줄게. 약간 쌍꺼풀 라인 쪽부터 해서 좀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언더 쪽에도 여기 삼각존 부분에 음영 채워줄게. 여기 삼각존부터 해서 이렇게 눈동자 중앙으로 이어지게끔 이렇게 채워주면 돼. 아주 쉽지? 아까 음영 잡았던 그 애교살 부분이랑은 좀 구분이 되게 이렇게 삼각존 부분에만 채워줄게.
반대쪽도 똑같이 쌍꺼풀 쪽부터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끝에 쪽은 조금만 더 진할 수 있게 잡아줄게. 그리고 언더에는 삼각존 채우고 눈동자 중앙 쪽으로 이어지게. 여기서 이제 나는 애교살을 진짜 살려야 된다, 나는 애교살이 생명이다 하는 친구들은 요거 사용했던 컬러를 엄청 많이 털어가지고 완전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애교살 만들어주고 아래쪽에 살짝만 쓸어줘. 진짜 있는 듯 없는 듯하게 아주 살짝만. 그럼 이제 여기가 조금 더 음영이 이렇게 생기거든? 그냥 요렇게 살짝만 지나가도 확실히 이게 살아 보여서 너무 이렇게 확 그을 필요 없단 말이지. 요렇게. 요런 정도만 잡아줘도 나름 이렇게 퀄리티가 있어진다고. 다음은 일단은 뷰러를 먼저 찝어줄게. 나는 보통 마스카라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 그리고 글리터 얹어주고 이런 편이어가지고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게. 일단 뷰러를 찝어버려. 뷰러 추천도 되게 많이 해달라고 요청 많았는데 뷰러는 좀 막 어느 게 좋고 이런 거보다 자기 눈에 잘 맞는 걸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아. 나도 막 좋다는 뷰러들 많이 써봤는데 나랑은 좀 잘 안 맞았거든? 나는 조금 더 이 뷰러 곡률이 많이 동그란 그런 뷰러가 잘 맞더라고. 너무 완만한 건 나랑 좀 안 맞더라. 그래서 나는 보통 요 라네즈 뷰러 엄청 많이 써. 요게 좀 나랑 눈이 잘 맞는 것 같아. 약간 나처럼 눈이 조금 이렇게 동그란 편이다, 이렇게 앞으로 살짝 동그랗게 나와 있는 편이다 하는 친구들은 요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요렇게 뷰러 찝어줬고 마스카라는 요거 가지고 왔어. 에스쁘아 마스카라. 요게 워터프루프 마스카라여가지고 좀 잘 안 번져서 괜찮거든? 가격도 나쁘지 않고. 이 팁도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딱 눈 모양 맞춰서 바르기도 좋고 살짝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주는 마스카라여서 좀 괜찮아. 요거는 근데 양이 좀 많이 발리는 편의 마스카라여서 막 이렇게 지그재그로 바르기보다 그냥 계속 쓸어서 발라주는 게 좀 깔끔하게 잘 발려. 나는 학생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그냥 속눈썹이 깔끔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는 게 진짜 이쁘다 하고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요렇게 딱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마스카라. 나쁘지 않지, 이런. 응? 요렇게 마스카라 해줬어. 언더는 안 할게. 언더는 너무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가지고 딱히 하지 않을게. 그 다음에 요걸로 아이라인 그려줄게. 요거는 내가 쓰는 거 엄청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코드글루 컬러의 아이라이너. 요거는 요렇게 브러쉬 타입 요런 모양의 아이라이너고 약간 적당한 텐션감과 팁이라서 좀 초보자 친구들도 사용하기가 좋은 그런 펜이거든? 그리고 컬러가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 요런 브라운 컬러야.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 오늘은 점막을 살짝만 채워주고 다 채우진 않고 눈동자 중앙 쪽부터 해서 그리고 눈꼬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내 눈꼬리 따라서 그려줄게. 그냥 요렇게. 이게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좋아. 가격도 착하고 그냥 엄청 가성비 좋은 아이라이너인 것 같아. 요렇게 아이라인 그냥 요쪽부터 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채워줬어. 그 다음에 다시 요 팔레트로 돌아와서 여기 제일 진한 컬러 사용해줄 거거든? 이제 아이라인도 이렇게 딱 띡 냅두면은 좀 부자연스럽단 말이야. 아이라인을 살짝 풀어주는 게 이쁘단 말이지. 그래서 요 진한 컬러를 묻혀가지고 아이라인을 살짝 풀어줄게. 어, 지금 하면서 느낀 건데 학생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 뭔가 너무 많은 단계를 막 하려고 하기보다 적은 단계를 제대로 하는 거지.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 이쪽도 아이라인 풀어줄게, 이렇게. 그리고 남은 양으로 언더도 조금만 더 잡아줄게. 너무 진하지 않게. 반대쪽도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글리터 컬러 이용해서 애교살에 조금 발라줄게. 이렇게 애교살 딱 중앙 쪽에만 콕콕 찍어가지고 발라줄게. 너무 과해 보이지 않게끔. 우리 학생이어도 글리터 이런 거 포기할 수 없잖아. 반짝반짝거리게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딱 애교살 부분에 얹어주면 그래도 이렇게 반짝인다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데이지크의 글리터인데 요것도 가격도 착하고 괜찮아서 가지고 왔거든? 그리고 이게 또 끝이 되게 뾰족해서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하기 좋아. 이렇게 얇고 뾰족해가지고. 끝에다가 좀 양 조절을 해서 아까 발랐던 애교살에 살짝만 더 얹어줄게. 중앙 쪽에만.
이렇게 중앙 쪽에만 살짝 얹어주고, 그리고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내가 일단은 릴바레 거 러브빔 치크 가지고 왔는데 둘 중에 뭐 바를지 고민 중이거든? 일단은 요렇게 두 개인데 얘가 좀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컬러가 좀 밝아서 영상에 잘 보일지 모르겠네. 얘는 너무 진한 것 같고 양 조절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은 요게 좋을 것 같아. 요거는 청순빔, 이름도 청순빔이야. 너무 영역이 넓어지지 않게 딱 여기 이렇게 삼각형 요런 쪽에만 한번 발라볼게. 이게 실제로 컬러 진짜 예쁜데 화면에 보이려나? 이게 진짜 컬러 이쁘거든? 자연스럽고. 딱 우리 학생 궁금이들이 쓰면 이쁠 컬러라서 들고 왔는데 잘 안 보이네. 어쨌든 여기 삼각형 부분 쪽으로 발라줄게. 약간 요 정도? 요 정도로 은은하게 해주면은 예쁜 것 같아, 얘들아. 그 다음에는 이제 립 발라줄게. 립은 내가 요즘 좋아하는 AMUSE 듀틴트. 오늘은 산들 컬러 가지고 왔어. 이 컬러가 좀 찰떡일 것 같아서 들고 왔거든? 약간 요런 컬러야. 되게 이쁜 핑크 코랄 느낌? 약간 펴발라주면 이런 느낌이고, 요런데 좀 끝에 쪽에만 조금 더 발라줄게. 입술이 좀 통통해 보이게. 요런 느낌? 어때? 괜찮지, 컬러? 약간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다 이쁘게 바를 만한 그런 핑크 코랄 컬러거든? 요거랑 블러셔 조합이 엄청 예쁘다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까지 해줄게. 사실 하이라이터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조금 피부가 약간 요렇게 광도는 느낌으로 돼서 그래도 안 하면 아쉬우니까 좀 발라볼게. 요거는 클리오의 하이라이터고 엄청 광이 좀 쨍하게 올라가는 그런 하이라이터거든? 그래서 사용할 때 조금씩 양 조절을 해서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살짝 묻혀서 요런 데에 코나 이런 데다가 발라볼게. 눈 앞머리 쪽에도 해주고 광대 쪽에도 조금만 발라줄게. 입술도 조금만. 이렇게 하면 끝! 엄청 간단하지, 얘들아? 내가 학생 메이크업을 지금까지 그래도 몇 번 하긴 했는데 조금 업데이트된 버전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 그러면 일단은 머리까지 해주고 올게. 요렇게 머리까지 해주고 왔어. 어때?
그냥 깔끔하게 학생 느낌 나게 이렇게 대충 스타일링 해봤어. 어때? 괜찮지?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반말로 한번 메이크업도 하고 여러 얘기들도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영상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해주고, 그리고 오늘 댓글은 반말로 써야 되는 거 알지 얘들아? 반말로 꼭 써서 댓글도 남겨줘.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안녕.
You stare into my eyes and it makes you wonder, is she the one I'll take home? I stare right back at yours and it makes me wonder, why is he here all alone?